안녕하세요. 오늘 BOGO 행사인데 딥블루 스틱을 구매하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밸런스 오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1+1 행사기 때문에 반값에 구매하시는 아주 득템하는 기회니까 꼭 놓치지 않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딥블루하고 밸런스 단 하루만 진행이 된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않으시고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딥블루 스틱은 진짜 통증 완화에 되게 도움이 돼요. 저는 약간 핸드폰을 많이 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거북목이 되어 있고 라운드숄더 때문에 가끔씩 목이나 두통까지 오기도 해요. 그리고 어깨 통증도 가끔씩 찾아오는데, 그럴 때 이렇게 간편하게 요거는 이제 딱풀 형식으로 편하게 따로 손으로 뭔가 크림을 발라주지 않더라도 이렇게 스틱 형식으로 쓱쓱 발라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깨 쪽이 좀 제가 안 좋거든요. 그때 이제 어깨 쪽으로도 이렇게 발라주면은 시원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떨 때는 너무 앉아서 하는 작업들이 많다 보면은 목이나 어깨가 딱딱하게 굳을 때가 있어서 잠을 잘 때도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렇게 딥블루 스틱을 이렇게 잘 사용을 해주면 잠이 좀 푹 드는 것 같아요. 이런 목이나 어깨 때문에 힘들었는데 편안하게 해주니까. 여기 안에는 윈터그린이라는 파스나무, 천연 파스나무 오일이 들어가 있고, 이런 긴장이나 이완에 도움이 되는 꽃오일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상하는 그런 파스 냄새, 독한 냄새가 전혀 아니라 파스나무의 오일과 꽃 오일이 잘 블렌딩이 되어 있어서 좀 향긋한 파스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독하지 않고 금방 휘발되기 때문에 이 파스 냄새가 너무 진해서 외출할 땐 잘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도테라 딥블루 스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출할 때 간편하게 바르기에도 좋고 향이 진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특이한 점은 코파이바라는 오일이 있어요. 코파이바 나무는 통증 오일이라고 불릴 정도로 통증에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근육 통증에 도움이 되는 딥블루 오일과 코파이바가 적절히 블렌딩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성분도 되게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도 깨끗하고 안전한 성분들이어서 피부에 자주 바르거나 도포하시더라도 뭔가 간에 부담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시니까 편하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밸런스 오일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오일이라고 해서 혈액눈 오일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이 밸런스 오일을 발바닥에 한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발 마사지를 해준다거나 여기 신체에 압축되어 있는 요 신체 부위에, 전체 신체 부위에 해당되는 귀에다가 이 밸런스 오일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여기 안에는 코코넛 오일 베이스가 되어 있어서 따로 오일을 섞지, 캐리어 오일을 섞지 않더라도 그냥 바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여기에 귀 쪽에 순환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겠죠? 전체적인 신체에. 그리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딥블루 스틱하고 밸런스하고 같이 섞으면 더 효과가 있겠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니까. 여기 근육이 뭉쳐져 있으면 혈액도 이렇게 뭉쳐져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같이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가까우신 분들한테 요렇게 요 세트로 선물해 주시거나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선물해 주시면은 되게 귀한 선물 줬다고 되게 칭찬 많이 받으실 거예요. 되게 고마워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 기회에 저렴하게 BOGO 행사 때 1+1으로 구매 꼭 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쥬얼리쌤에게 회원 가입하시고 또 친구분에게 소개를 해주시면은 회원 가입비 무료로 제가 지원을 해드려요. 그리고 친구 또 한 명을 소개시켜 주신다 라고 하면은 제가 레몬 오일도 선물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3명, 4명, 여러 명 소개시켜 주면은 거기에 상응하는 제가 선물을 드릴 거고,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개인적인 상황에 맞춰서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 기회에 오늘 하루만 진행이 되는 거니까 꼭 구매해 주세요.